ふとした時に探しているよ君の笑顔。
얼음!
私は一度このゲームに参加したことがあります。止まれ。
여기 왜 이렇게 신났냐 오늘.
그러면 왜 다시 기어들어와?
始まります。
뭐야?
야, 어디 센빠이 지금 주말이라 기분 좋은데.
<laughs> 나 이거 처음 해봐.
어, 그럼 김민세가 앞장서자 그러면.
아, 그 그건 좀.
앞장.
담배 좀 그만 펴, 찬우가.
다시.
응, 응. 왜, 왜, 왜? 왜?
아니, 화면에 뭐 떠있길래 눌렀는데 깜짝 튀었어. 어, 개놀래라. 와, 씨. 와.
고와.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어두워?
두... 밝은데? 밝게, 밝기를 올려. 얏!
아,
<laughs>
아, 씨발.
근데 이쪽으로 오는 방향은 아니었는데? 가오나시.
야, 근데, 근데 이 조합이면은 무서울 수가 없다.
짱, 일로와, 일로와. 너가 이쪽 방 가봐. 내가 이쪽 방 털게.
야, 이쪽 방 떨어? 오케이.
응. 야, 잠깐만, 뒤에, 뒤에, 뒤에! 뒤에! 오! 우와! 어이, 오마이, 후사겠나요, 오마이! 정말, 이게, 아이스を殺すんだ.
레, 렌게 와사다! 오마에!
으아!
게, 게로몬스터, 이, 으아!
어?
어? 어?
お邪魔します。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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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아, 뒤에 있다, 빡!
야! 뭔 소리야?
여기 있음.
아! 뭐야, 선풍기 뭐야, 이거?
찬욱이 죽었.
어! 야야야야야야!
아싸!
와! 야!
다 죽었어?
야, 더블킬 지렸다, 금방.
다 죽을 줄은 몰랐는데?
야!
어, 뭐야? 어, 어.
야! お前ら全員殺してやるぜ。俺来い！
와, 아니, 뭐가 와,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?
야!
야!
어!
야!
장미 살려줘! 장미!
너 거울시대 알아?
지네 오마에!
お前もだ！
어.
헐.
열받네.
이거 왜 니가 열받아?
뭔데?
으, 슈파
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. 동그리요 타도테모 츠키마세.
とてもつきません。
마세.
짜잔.
뭐, 응꼬요?
뭐야, 이 인형? 와!
뭔데?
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!
왜 이랬니?
아!
이걸 못 들어, 왜?
여보?
뭐야, 다가오는구나.
이, 이 문에서 온다. 닫힌 문.
어! 밀어버려!
여기에요!
<laughs> お前、俺の友達を殺したな。俺の友達を殺して生きてたまるか。
아래?
어!
아!
<laughs>
아니, 쌤통이야. 야, 너가 떠들어서 내가 뒤진 건 아니?
아니?
아래?
야, 왜 나 때문이야? 어이구!
아니, 너가, 아니, 너가 개 떠들어서 내가 뒤졌다고.
도망쳐!
얘 소리도 듣나?
어, 들어.
아니, 나 박찬욱 머리통 굴러와가지고
우리야!
<laughs>
신기해서.
슛? 아, 슛?
오!
Oh my god. Is this 성배?
Oh my god.
Is this page grand order man?
아, 나 컵라면,
뭐야, 너.
그리오, 둥그리오, 둥그리.
나 컵라면 만들어 와야겠다.
Oh my god.
근데 이거 하시다가 엎으시면 어떡해요?
다이아맨.
놀라서?
그래서 그 불닭으로.
얘를 그냥 먹다가 키보드에 쏟아버려라 그냥.
오케이.
에, 에, 에? 차로가, 차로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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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다, 기대다. 고멘, 고멘.
아, 기대했다, 기대했다.
아,
어.
맛있겠다, 불닭. 아, 나, 아, 나도 사올까?
너 사이다 사온 거 아니었어?
고무고무나!
저 사이다 사왔는데 사이다만 사왔어.
어, 아래?
먹을 것도 사오지 그냥.
아휴, 그럴 걸 그랬다.
어머.
에휴.
어, 좀.
쫌쫌따리 잘 모으네. 짜하리 자짜.
What the fuck?
아, 쫌쫌따리라고 하니까 <laughs> 생각나서.
나 백 퍼센트 F요.
너 티발롬이야?
좋다, 좋아.
그럼 너도 티발놈이니? 어머 어머 얘 봐라.
너
어디로
아이고.
티발롬이네?
가야 하...
그럼 너도 티발놈이네?
<laughs> 우리한텐 얘만 있으면 돼.
별거 없네. <laughs>
으아!
뭐야?
<laughs> 체리 플레이크 대학교 등록금.
<laughs> 하나씩 사이.
센소카? 센소!
오마에! 으아!
크로스! 어!
어?
그라나다!
어어어어.
<laughs>
총 어디 있어 근데 내 거?
할게요.
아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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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버리셨네.
아래? 아래? 쟤인가?
아니.
여기 있다. よくも、よくも俺の友達を殺したな、お前ら。それでも人間かよ。
다행아.
아!
잠.
お前もな、お前も俺の友達を殺したんだろうな。
아, ごめんなさい。
俺の大切な友達を殺して生きてられると思ってたか、お前。
私じゃないです。あ
あ、あれ？俺にも生きる理由などない。
안 돼!
짜노라! 아, 이 머리 좋은데. 그 정도는 알겠지.
너 어깨감? 이건가?
오,
오.
오, 역시.
오, よくやりました。
頭賢いやん。
ねえ。
俺の魂よ。
ね
うわ
あー力がみなぎってくる。
俺の魂よ。
야바?
으아! 그, 키미오 여기 들어가 봐, 여기.
어디, 어디?
여기 들어가면은 그 강화돼. 잠깐 동안 빨라져.
어, 장, 뽀!
바이.
아, 이거.
지금이야!
야!
아래? 아래?
바둥바둥거리는 게 귀엽네, 이거.
에?
아!
아래?
어, 저거다. 여기 선물이요.
어, 어, 아,
계속 죽음. 완전 버러지.
すいません。ジャンさん。
はい。
もしよかったら、僕と結婚してくれませんか？
잠깐만요! 君と私、今、う
君と私。うわうわ
うわあの、Daldyaさん、俺と結婚してください。
断ります。はお前、なんつったお前お前。
얘들아, 너 빨리 내려가.